저는 국내 유일의 민간인으로 구성된 한국 UFO 조사분석센터의 소장 서종한이라고 합니다. 네, 아주 특별한 영상이 하나 입수가 됐는데, 미국 뉴저지주에서 사는 한 재미교포에 의해서 포착된 약 12초 분량의 아주 독특한 장면을 담은 영상입니다. 저희가 내린 잠정 결론은 드론이라든가 풍선 또는 비행기나 헬기, 기타 지구상의 어떤 비행물체와는 분명히 다른 특성을 보이고 있다는 점이죠.
아, 소장님, 근데 이렇게만 설명을 제가 들어서는 이게 잘 이해가 안 되는 것 같은데.
네. 이번 영상에 대해서 분석하는 그 과정을 영상을 직접 보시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수평적인 구조체로 이제 보이면서 물체가 이제 하부가 배면이 보이는 거죠. 그러면서 쭉 하강 비행하다가 다시 수평 구조로 자세를 바꿉니다. 그러면서 다시 기울어지면서 배면이 보이면서 이제 건물에 가려지는, 그리고 다시 수평으로 해서 가려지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이제 캡처를 한 화면인데, 자체적으로 비행 능력을 보유한 그런 어떤 인공 물체로 볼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기존의 헬륨 풍선이라든가 도너츠형으로 만들어진 그런 풍선도 있긴 합니다. 근데 풍선 자체는 계속 올라가는 성질이 있어요. 바람이 있건 없건 간에 위쪽으로 계속 올라가는데, 이 물체, 비행 물체는 의도적으로 방향을 가지고 지향성을 보이면서 하강 비행하면서 멀어지고 있어요. 또 다른 특징은 이 물체의 중심부에서 물리적인 현상이 관찰되고 있다. 플라스마 효과라 그러는데, 또 예전에 1980년대 우리나라 공군 조종사가 두 분이 UFO를 추적 비행하면서 선회 비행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당시 목격담의 스케치를 그려보라 그러니까 이렇게 둥근 도너츠 타원형으로 그렸는데, 이 물체의 중심부에서 용암이 끓어오르는 듯한 그런 분출되는 그런 광경을 볼 수 있었다 그래요. 프레임 단위로 분석을 해보니까 바로 이런 현상이 관찰되더라는 거죠. 분홍빛을 띤 그런 빛이 굉장히 강하게 분출되는 것을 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봤을 때 풍선과는 분명하게 다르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이 물체를 이제 드론이라고 가정을 한다면 프로펠러 방식으로 제어가 되기 때문에 프로펠러가 돌아가면서 기울게 되면 그쪽 방향으로 이제 흘러서 내려가거든요. 드론 같은 경우는.
그와 반면에 이 물체는 낙엽 강하식 비행이라 그래가지고 UFO의 특성에서 보이는 그 낙엽이 떨어질 때 지그재그 모양으로 떨어지는 듯한 그런 자세를 유지하면서 독특한 비행 방식을 보이고 있다. 이것이 이제 UFO일 가능성을 상당히 높게 만들고 있는 요소가 되죠. 통나무로 된 전봇대의 위치가 오른쪽으로 진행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 단지 이 물체만을 찍었다 그러면 대비가 안 됩니다. 마지막 그 2초, 2, 3초 정도의 크로스되는 그 장면에 있어서 촬영자가 이 물체를 찍기 위해서 좌측으로 몸의 자세를 움직였다는 얘기가 됩니다. 물체를 실제하는 공중에 떠 있는 물체를 찍기 위해서 애를 쓰고 있다. 다시 말씀드리면 컴퓨터 그래픽으로 조작된 이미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네.
저는 이제 이 영상을 분석하면서 크로스 체크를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세계적인 그 미국에 있는 UFO 사진 영상 분석가인 제프리 사니어에게 이 영상을 제가 보냈습니다. 보낸 결과 약 5차례에 걸쳐서 회신을 받게 되었는데요. 본인 자신의 결론도 헬기라든가 어떤 항공기 또는 풍선 또는 드론, 그런 네 가지 중에 어떤 것도 합당하지 않다. 나는 이 물체의 원천을 알 수가 없다. 뭐 이제 결론을 내렸죠. 조사 분석 보고서를 자기가 작성해서 세계적인 민간 UFO 연구기구인 무폰에 보내겠다. 또 저한테 전갈이 왔습니다.
이번 뉴저지주 영상을 분석하면서 그 비행물체의 형태가 뚜렷하게 관찰이 됐고, 비행 모션이 기존에 우리가 이론적으로 알고 있었던 그 낙엽 강하식 비행을 보이고 있는 아주 귀중한 자료입니다. 이번 영상에 대한 그 분석 결과는 지구상의 물체도 아닌 미확인 비행물체로 보이는 진보된 비행물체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을 입증할 수 있고요. 저희 센터에서는 이제 그동안 이제 미뤄왔던 그 유튜브 채널을 개설을 했습니다. 조사분석센터의 그 활동 영역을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공개할 예정에 있습니다. UFO 국내 사례 모음집을 이렇게 만들어서 공개할 생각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재밌게 보셨습니까? 저희 한국 UFO 조사분석센터의 유튜브 채널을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시기 부탁드립니다.